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뭐였지? 제가 5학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제 2교과서거든요. 제가 5학년이에요. 충청남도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페이지가 저 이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또 여기 차례보기 있고, 이렇게 다 있고, 플래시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여기 질문 있어요. 이런 거 있고. 자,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이렇게 차례가 있어요. 이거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분수에 이 소수랑 이렇게 나눗셈, 도형의 대칭, 소수의 곱셈, 소수의 나눗셈, 자료와 표현의 해석. 그리고 또, 이거 비와 비율, 문제 해결 방법 찾기 등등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많아요. <laughs> 117쪽까지 있어. 자, 한번 1단을 볼게요. 자, 1단을 분수와 소수, 저 이거 했어요. 뭐냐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분수와 소수의 관계를 알 수 있어요거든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뭐였지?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랑, 또 이거 소수로 분수 바꾸는 거랑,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뭐, 수직선의 분수와 소수를 나타내 봅시다. 분수는 소수로, 소수는 분수로 나타내시오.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이렇게 또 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또 이거 소수로 분수를 할 수 있어요. 이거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봐봐요. 여기 잘 안 나오겠지만 뭐였지? 여기 분수 5분의 3이랑 0.5가 있는데 이걸 크기 비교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5분의 3을 소수로 고쳐서 그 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분수로 바꿀 수도 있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또 이거 단원 평가 <laughs> 100점 맞았어요. 분수의 나눗셈. 이거 분수를 나누는 거예요. 한마디로. 좀만 더 이쪽으로. 점대칭도 이런 거 알죠? 점대칭 이런 거. 저희가 오늘은 이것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여기까지 배웠어요. 뭐냐면 오늘 배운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거든요. 상대칭 도형의 성질을 알고 그릴 수 있어야 해요. 뭐냐면 준비물이 자각도기예요. 자각도기. 이거 보인다. 봐봐요. 그래서 이거 상대칭 도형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됐다. 자, 선대칭 도형의 대칭축을 알아보시오라고 적혀있어요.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펜으로. 펜이 여기 있거든요. 얘가 색상을 빨간색으로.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데가 보이죠? 여기가 바로 대칭 이라고 해요. <laughs> 못 썼네. 잠깐만요. 얘를 여기 대칭축 여기요. 얘요, 얘. 얘로 하면 돼요. 여기 얘는 여기 선대칭 도형의 대응점이 선모와 대칭축 사이를 관계 알아봅시다. 여기 이게 쉬워요. 대응점만 찾으면 돼요. 얘도 똑같고, 얘는 뭐냐면은 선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려봅시다인데 어떻게 그리냐면요. 얘를 그 점 이게 한 칸, 두 칸이잖아요. 제가 한번 펜으로 해볼게요. 펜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얘로, 이거로 이렇게 하고, 안 되는데. 됐다. 얘가 한 칸, 두 칸, 두 칸이잖아요. 그러니까 얘 옆도 이렇게 또 한 칸, 여기 한 칸, 두 칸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전부 찍어야 돼요. 잠깐만요. 제가 이전을 해서 이렇게 한 칸, 두 칸 이러고 여기다가 여기다 점을 찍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 점 디귿을 얘도 세 칸, 얘도 세 칸이니까 여기다가 점을 찍어주고 얘를 이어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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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됐다. 좀은 됐나? 아, <laughs> 꼬불꼬불하다. 봐봐요.
자, 여기 얘가 뭐지? 아, 예. 알아? 전 그렇게 했는데. 뭐는 종이에 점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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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어? 아, 요거 할 거 같나? 이렇게. 오. 이렇게 접으면 똑같이 돼요. 이렇게. 이게 대칭 두 개예요. 오. 됐다. 제가 좀 감기 걸려가지고 아직 안 가봤지만. 이번에는 여기에 잠깐만요. X를 쳐서 됐다. 현대층 도형이 되도록 그림 완성하시면 아까 좀 똑같아요. 얘 해볼게요. 잠깐만요. 얘 이거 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어라? 어라? 어라 없다? 펜에다 해야겠다. 선 그리기에서 펜, 그래 이걸로 하자. 얘를 여기서 이렇게 이어야 돼요. 여기도 이게 한 칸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하고 또 얘가 두 칸이니까 얘를 여기서 이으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얘 하고 끝! <laughs> 얘란 그렸다. 얘는 더 쉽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얘도 여기서 여기로, 여기에서 여기로 끝! 아쉽다. 됐다. 자, 요거 그 다음 생각여기가 있는데 재밌어요. 익힘책 있네? 잠깐만요. 익힘책 여기도 있나 볼게요.
익힘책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익힘책이. 여기 익힘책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얘를 이렇게 클릭하면요. 이렇게 같습니다 라고 나와요. 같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터치 노래에서 이렇게 각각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얘를 클릭하면은 전 얘를 이렇게 하면 돼요. 또 얘는 또 이렇게. 좋다. 얘 축제인데. <laughs> 베낄까? 좀 좋겠다. 근데 안 가져왔어. 이렇게 하면 돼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얘 해보고 싶다. 근데 못하겠다. <laughs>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그럼 이제 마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